여기 어디지? 두리번 두리번. 이놈의 문이 있다고? 없잖아. 어, 뭐야, 진짜 있네? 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미안하다. 의심해서 미안하다.
이 너머 뛰어내리기 요하다.
당한 게 많아 여태까지.
간다!
미안하다. 슉슉슉 슉슉슉.
안녕하시오.
어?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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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아! 아, 죄송해요. 아, 눈 마주쳤어. <laughs> 일보 후퇴. 슉슉슉 슉슉슉 슉슉슉.
Hello there.
여기 지키고 계시네. 어? 어? 아! 아! 아, 도망가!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마법을 쏘네, 막. 아! 아, 존나 아파. 아! 아! 아니, 학교에서 개를 키우면 쓰나. 아니, 입마개도 안 달아놓네, 저거.
벌써 죽었네. 삭제해라.
아니. 어이, 댕댕이. 다시 한번 쇼부를 보도록 하지. 막 박치기를 해, 애가. 와, 뭐야! <laughs> 너무 아파. 우와! 장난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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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댕댕이가 물기는커녕 검을 휘두르네.
으아!
키키키키키.
굴러, 굴러, 굴러. 막 굴러. 아! 아! 아, 진짜 너무 아프다고. 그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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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이 새끼! 댕댕이 새끼! 아, 진짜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아니, 마법도 쏘고 막 근접으로도 패고, 아니, 장난하나! 아, 왜 안 맞아주냐고! 맞아달라고! 맞아달라고! 아! 아! 아, 미쳤나, 이게! 아!
여기 고양이 같네.
아, 미안해! 아! 입구조! 가라, 나의 마법사 친구. 우리는 마법사 듀오. 소환! 으아!
어째 둘이 합쳐도 댕댕이가 지력 스탯이 높아 보인다.
아, 나 지력 높다고. 무시하지 말라고. 안 높은데.
잠시 후.
아니!
짤랑짤랑.
돌팔매로 클리어각 나오는 거 보면 리은 겜 잘 쓰네.
아니 다들 이렇게 마법 합격 깨는 거 아니었나? <laughs> 어디서 파밍하고 오는 거지? <laughs> 대체 아니 돌팔매가 제일 좋지 않음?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못 피함? 아이씨, 얘가 자꾸 피하잖아요. 제가 자꾸 피하는데요? 제가 자꾸 제 마법을 피하는데요? 아니 마법 다 썼네? 어, 저거 나한테 안 들어온다. 개꿀? 하나, 둘. 잡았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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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이 컷, 댕댕이 컷, 댕댕이 컷, 댕댕이 컷, 댕댕이 컷, 댕댕이 컷. 했죠? 허접이죠? 별거 없죠?
돌조각이 칼을 이겼다. 원시인은 우수하다.
<laughs> 돌조각이 칼을 이겼다. 다시는 돌팔매를 무시하지 마라. 우르드의 왕조 유적. 우와! 거북이다. 얘는 잡는 건가? 엘렐렐레? 왜 저러냐?
발에 각질 벗겨주면 좋아서 죽어요. 진짜 죽음.
발에 각질을 벗겨주라고? 아직 수양이 부족한가 봅니다. 아, 독 맞았어. 독에 불 붙었어. 이렇게 된 이상 전략을 바꾼다. 무지성 달리기.
잠시 후.
축복 정예, 세이브 정예. 저기 문어 아빠가 지키고 있는 저 아이템들 뭐야. 못 참아. <laughs> 잘 먹고 갑니다, 꼭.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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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우와! 지나가용. Nice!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은 save point야. 어, 뭐야, 보스방이야. 무슨 보스지 여기는? 엥? 뭐야? 어, 누구세요? <laughs> 큰 풀의 드라고스. 어, 뭐지? 이거 NPC인데? 뭐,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Hi. 이 앞에 뭐가 있길래 협력자까지 주는 거지? 나 좀 무서울지도. 와, 저거 뭐야? 용? 어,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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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이다! 우와! 야, 드라고스 개 잘 싸우는데? 쟤 혼자 싸워도 되겠는데? <laughs> 엄폐 끼고 놀기? 둥글게 둥글게? 어림도 없죠? 그동안 드라고스가 야무지게 딜하고 있죠? 드라고스 구워지는 중. 트라고스였어. 미안하다. 드라고스가 아니었네? 아! 나 물약 다 씀. 미안하다. 어, 야, 트라고스 겁나 잘 싸우는 거였는데. 쟤 죽었다. 데미지 개조금 들어가는 거 봐. <laughs> 이게 법사의 물리딜이다, 이 자식아. 내 근력의 힘을 맛봐라. 아우, 내가 맛봤다. 그냥 거의 면봉이래. <laughs> 안녕? 우리 한 번 더 갈래? 친구야? <laughs> 너 잘 싸운다. 이거는 기둥 뒤로 내가 피해주고, 이거 피하고, 그냥 기본 돌팔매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벌써 반피야. 우와, nice! 지금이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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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Nice! 그렇지! Nice! 아, 형님! 믿고 있었습니다!
Nice! 지금 아, 잠깐만. 잘못 먹었다. 물약이 없네. 아, 까비. 마나 잘못 먹었다. 아, 내 딜타임. 다 잡았죠? 다 잡았죠? 끝이죠? 아, 트라고스 아주 좋았다. 좋은 희생이었다. 멋졌다, 멋졌다. <laughs> 팬님 감사합니다. <laughs>